자, git clone이요. 코드 클릭, HTTPS 클릭, 여기 주소 클릭, 그죠? 맞죠? 클릭합니다. 집에서 Eclipse 켰는데 git repository가 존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윈도우에 show view 선택해서 활성화 시켜주면 돼요. 이제 안 보이는 것들은 other에 여기서 없으면 other에 가서 보시면은 git 메뉴가 보인다 보지. Git 메뉴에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누구요? Git repository요. 오픈 시켜놓고선 방금 복사해 놓은 거 clone 하시면 됩니다. Clone 메뉴가 여기도 뜨기도 하고요. 만약에 없으면 우클릭 해가지고 clone 하셔도 되고요. 또는 여기에 아이콘도 제공하고 있으니까 셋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되겠다, 그지? 네, 우클릭해서 할게요. Clone repository. 방금 전에 제가 복사해 놓은 URL이 있었잖아요, 그지? 긴 URL 있으니까 clone URL로 할게요 라고 선택하시고 next 주시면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아이디는 중요치 않다 했어요, 그지? 아이디 여기 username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누구예요? 여러분들이 발급받던 토큰을 복사하세요. 토큰은 집 여기다가 저장해 놓으면 안 되겠죠, 그지? 집에서도 볼 수 있는 데다가 메일에다 넣었으니 어쨌든 해주시고 토큰을 복사했으면은 토큰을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붙여넣기는 안 보이고 있는데 이제 토큰 주소예요. 토큰 주소는 토큰 값이에요. Next 하시면 branch 선택해 주세요. Selection 네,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죠, 그지? Master. Master라는 거는 git에서 제가 clone하고 있는 주소의 그 branch name입니다. 여기에서 branch name이 여기 있단 말이지. 얘 마스터라는 얘기죠, 그지? 이 마스터라는 뜻이고요. 그놈이에요. 그럼 내 거 어디다가 그냥 next 누르면 돼요. 선택 없이. 자, 주의할 거는 local destination 어디다가 내 PC 어디다가 저장할 거니 따로 하지 않으면은 C 드라이브 user에 얻으면 여기 그 로그인 user에 대해서 만들어주고 있네요. 여기다 넣으면은 가능하긴 한데 불편하다 했어요. 분명히 불편하니까 어디다 넣어버려요? 이왕이면 자기 거 그 프로젝트 지정한 폴더 있잖아요, 그지? 폴더에다가 할게요. Eclipse 아마 workspace 잘 지정 안 한 사람도 있죠. 꼭 지정해 주시고 Eclipse workspace 경로에다가 넣어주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여러분. 딴 데다 저장하면은 불편해요, 관리하기가. 그래서 workspace는 저희가 지금 E 드라이브에 지금 K 요건가요? 2023이고 HTML로 해놨잖아요, 그지? 여기다 넣어주시고 당연히 이 폴더를 만들어주면서 clone을 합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그 local에서 서버를 올릴 때도 .git에다 했잖아, 그지? 여기만 지정해주면 얘가 자동으로 이 하위에다가 .git 만들어서 clone 해주고 있어요. 저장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하위 디렉토리, 여기를 clone해서 넘어오는데 Remote name은 일단 origin으로 만들어준다고 하고 있고요. .git으로 생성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finish 눌러주시면 돼요. 자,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진행바가 빠르게 진행되네요. 그죠? 많지 않아서 많으면 조금 오래 시간 걸리긴 할 건데 진행이 완료되면은 이렇게 git repository를 보실 수 있어요. 프로젝트 아래다가 .git이라고 돼 있죠, 그지? 동일하네요. 저희가 처음에 쏠 때하고 동일하네, 그지? Repository 쏠 때. 그래서 동일하게 환경 설정하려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branch가 완료가 됐고요. 위에서는 commit 이력 있는 것까지 같이 넘어옵니다. 그럼 여기는 어디에다가 반영이 안 됐어요? Eclipse에는 반영이 안 된 모습입니다. 그럼 뭐 하시면 돼요? 여기는 local branch에 있는, 여기는 그 .git에 있는 요놈을 뭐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반영해 주시면 돼요. 근데 .git을 잡을 필요는 없고 어디까지 잡으면 돼요? 프로젝트까지만 잡으시면 됩니다. 파일 import 하시면 되겠고요. Workspace에다가 넣을 거잖아, 그지? Workspace에다가 적용시키면 into 안쪽에다가 프로젝트로 반영해 드릴게요 라고 요거 선택하시고 next, 그죠? 그 다음에 뭐 하시면 돼요? 네, 방금 HTML에 누구요? 프로젝트 내가 방금 해놓은 거 요거 여기까지만 선택하시면 된다고요? 그럼 여기 .git이라고 되어 있는 게 소스 코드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지? 여기 있는 건 없어. 이렇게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프로젝트까지만 선택해서 폴더 선택하시면 프로젝트 명이 선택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하시면 돼요? Finish. 끝이에요. 자, 근데 현재 상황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는 웹 다이나믹 웹 파일 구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지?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약간 있어요. 왜? 자바 코드를 한 번도 작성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실행할 때 지금 Tomcat이라는 놈이 실행하고 있다 보니까 실행하려면 뭘 하냐면 프로젝트를 뭐 해요? Build라는 걸 작업합니다. Build. Build라는 거는 컴파일하고 그 다음에 linking 과정하고 테스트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배포 파일을 만들어서 Tomcat에다가 배포를 해서 실행이 되게 해요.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build라고 했어요. 그 build 과정에 필요한 필수 요소가 뭐라고요? 자바 resource 코드가 있어야지 내가 컴파일을 진행합니다. 근데 애초에 아까 프로젝트에다 우리 올릴 때 자바 코드는 올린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폴더 자체도 형성이 아예 안 됩니다 라고. 그래서 폴더가 없어요. 그래서 resource에서 문제가 생기긴 합니다. 그지? 얘는 우클릭 하셔가지고 저 빨간색 뜨는 게 그러면 우클릭해서 뭐 하시라고요? 여기 build path라는 표현이 아까 컴파일하는 과정들 전체적으로 배포까지 과정들을 일련의 과정들을 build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build 과정에서 설정이죠. 설정 폴더 가면은 와, 이 폴더가 존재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네요. 프로젝트 구조가. 그럼 얘 이거 만들 거예요? Apply 하던지 여기 apply 하고선 close 하시면 되겠죠. 그지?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구조를 폴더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면 문제가 되지 않고 우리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잡으시고 서버 실행하시면 통계성 있겠죠, 그지? 정상적으로 뜨는 모습이죠, 그죠? 이렇게 import 해가지고 집에서도 추가적인 작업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여기까지.